언니 근데 남자친구 고민도 같이 해요?
네.
언니가 욕심이 여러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많은가 봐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지금 내가 일하는 부분에서는 일하는 부분에서대로, 남자친구는 남자친구대로, 그리고 주위에서 나를 보는 평판은 평판대로 모든 게 다 일사천리로 모든 게 다 완벽하길 원해요 라고 언니 기운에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욕심이 조금 과한 부분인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줘야 되는 부분이지 한꺼번에 모든 걸 다 이렇게 이뤄내려고 하다 보면 그 어느 거 하나 완성도가 지금 잘 만들어내는 게 힘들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언니한테 우선순위를 두라고 한다면 첫 번째 나를 돌이켜보면서, 두 번째 직업군으로 일단 내가 조금 편안하게 길문을 열어놓고, 세 번째 그 다음에 남자, 연인 그 부분을 고민을 하는 게 언니한테는 좋아요.
단군.